음, 저는 입시 일주일 전에 일단 쉬운 거를 위주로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그때는 어려운 거 공부해서 잘 못하면 그게 다 부담이 되니까 쉬운 지문들을 골라서 문장구역 공부하고 그리고 뉴스 쉐도잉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뭔가 입을 풀어야겠다는 생각이 강해서 그렇게 쉬운 뉴스, 쉬운 지문들로 주로 입을 푸는데 연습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언니는 어땠어요?
저는 일단 번역 시험도 봤기 때문에 한자 쓰는 연습을 조금 했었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문 하나 가지고 에스티도 해보고, 그 다음에 통역 연습도 한번 해보고 그런 식으로 많이 했었고, 그 다음에 마지막이니까 크게 욕심을 부리지 않고 현상 유지를 해서 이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는 게 관건일 것 같아서 이렇게 크게 뭘 새롭게 공부를 한다기보다는 있는 자료로 그대로 많이 공부를, 복습을 많이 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잠을 푹 자고 가는 게 중요할 것 같고, 그리고 저는 번역 시험을 아침에 본 다음에 오후에 통역 시험이 또 있어가지고, 그래서 하루 종일을 다 학교에서 대기해야 되고 시험 보고 해야 되는 게 있어가지고 일단 그 부담 때문에 잠을 푹 잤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사실 입시 하루 전에는 그렇게 큰 공부를 안 했었던 것 같아요. 마음 편하게 갖고 평정심을 유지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잘 쉬고 갔습니다, 저는.
저도 입시 전날에는 잠을 잘 못 잘까 봐 청심환을 먹고 잤는데요. 진짜 입시 전날에는 공부도 눈에 잘 안 들어오고 그러니까 그냥 좋아하는 거 보고 음악도 듣고 그러면서 언니처럼 마음의 평정심을 좀 찾고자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가기 전에 준비물이 필요하니까 사전에 이제 준비물을 챙겼는데 뭐 예를 들면 저희 학교가 아침에는 조금 쌀쌀하거든요. 그래서 손이 얼 수 있으니까 이제 번역 시험 보는 분들은 핫팩 같은 거 가지고 오셔서 손도 좀 풀고 아니면은 가벼운 사탕이나 초콜릿 같은 간식거리도 좀 챙기고 그리고 뭐 물 같은 것도 가지고 오셔야 사실 저희가 코로나라서 이 대기실 안에서는 물을 마실 수 없지만 복도에 가서 물을 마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물을 따로 챙겨 오시는 것도 중요하고 그리고 번역 시험 같은 경우는 시계가 진짜 중요해요. 그래서 시계를 가지고 오셔서 시간 체크를 하는 것도 중요해서 전날에는 그냥 그런 준비물 챙기느라 시간을 다 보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당일에는 아침에 번역 시험을 굉장히 일찍 봐가지고요. 한 두 시간 전에 도착해서 학교에서 조금 대기하면서 공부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서는 번역 시험 끝나고도 두세 시간 정도 시간이 비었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사람에 따라 좀 다를 것 같아요. 어떤 분은 그 아무것도 안 먹는 게 훨씬 더 시험 보는데 편하신 분이 있고, 저는 좀 잘 든든하게 먹어야 되는 타입이라서 학교 앞에 식당에서 밥 잘 먹으면서 그리고 또 남는 시간에 또 공부를 하면서 대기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예지 씨는 어떠셨어요?
저는 사실 당일 컨디션 조절을 실패한 사람인데요. 제가 좀 긴장을 하면 소화도 잘 안 되고 그래서 아침에 배가 아픈 상태로 이제 출발을 했고요. 근데 도착을 해서 계속 준비한 단어장 보면서 좀 진정을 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고, 그리고 제 컨디션이 안 좋은 거를 이제 면접관님들이 알 수 없게끔 최대한 밝게 웃으면서 시험에 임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대기실에서 처음에는 그래도 입을 풀어야겠다는 마음이 있어서 이렇게 큰 소리로는 못 읽지만 이렇게 마음속으로 낭독을 해보고 그랬었거든요. 그런데 그러다가 자꾸 그렇게 연습을 하니까 긴장이 더 돼가지고 그 다음에는 그냥 자를 덮어놓고 조용히 약간 심호흡하면서 평정심을 찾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런데 다른 분들 보니까 어떤 분들은 뭐 엎드려서 계시는 분들도 계셨고 그냥 조용히 그 교실 뒤쪽에서 이렇게 서 계시는 분들도 계셨고 각자 나름의 그런 편한 방식으로 릴렉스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맞아. 음. 꿀팁이랄까 약간 비결 중에 하나는 그 시험장에 들어갈 때 문을 열면서 엄청 밝은 목소리로 웃으면서 안녕하십니까 하고 들어갔거든요. 그게 약간 교수님들께서 좀 예쁘게 봐주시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들어가서도 최대한 예의 바르게 그리고 꼿꼿한 자세로 시험에 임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언니는 어떠셨어요?
제 경우에도 저도 일단 목소리를 크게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아마 올해도 마스크를 쓰고 시험을 보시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저희 때도 마스크를 썼었고 그 다음에 앞에 가림막 같은 게 있었거든요. 그리고 교수님들이랑 거리도 꽤 멀고 그래서 큰 소리로 발화를 해야지 좋게 더 들어주실 것 같아가지고 최대한 큰 목소리로 얘기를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고요. 그 다음에는 혹시 자기소개를 시키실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준비를 많이 안 해- 안 해가가지고 당황을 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혹시 그런 질문에 대비해서 여태까지의 뭐 경력이라던가 지원 동기라던가 그런 거를 미리 머릿속으로 조금 구상을 해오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우선 저는 재작년에 입시를 받고 작년에는 입시 조교로 어, 여러분들이 입시를 보는 거를 도와드리는 입장에 있었는데, 사실 입시 조교에 많이 의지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면 대기실에서 이제 시험장으로 갈 때 입시 조교가 호명을 하고 입시 조교를 따라 시험장까지 가게 되거든요.
제가 입시 조교를 했을 때 저한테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라든지 아니면 저 오늘 옷 괜찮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근데 그분들이 그렇게 해서 조금이라도 긴장을 풀 수 있으면 그게 결국 시험 컨디션으로도 이어지기도 하거든요. 너무 긴장되거나 너무 불안하다 하면은 그 조교들이 결국 여러분들이 보는 그 통역번역대학원의 재학생이고 선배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의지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더 잘하자, 내가 진짜 최고의 통역을 해야겠다, 이것보다는 내가 지금 이 수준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보여주겠다, 모든 것을 후회 없이 다 말하고 나오겠다 라는 마음으로 좀 편하게 오셔서 시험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입시 준비를 하는 그 과정 전체에서 되게 심리적인 위축이 너무너무 힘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공부를 해보는 것도 처음이고 그 과정에서 좌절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그걸 극복하는 게 굉장히 힘든 일이어서 일단 여러분들 준비하시는데 마인드 컨트롤만 잘하셔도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사실 그 예전부터 모든 일에 그 징크스를 만들지 말자는 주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저희 통역 부스에서 실습을 할 때도 어느 한 부스에서만 제가 그 부스를 고집해서 나는 여기가 잘 되라는 마음으로 하지 말고 여러 부스에서 도전을 해보면서 비록 오늘은 여기서 실패를 했지만 다음에는 잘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런 마음으로 항상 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입시 준비하는 과정에서 비록 오늘은 좀 잘 안 됐지만 다음에 또 극복할 수 있는 찬스가 분명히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 그리고 면접 시간이 사실 짧다면 굉장히 짧은 시간이긴 하지만 그 짧은 시간 와중에서도 그 만회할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끝까지 집중력을 놓지 마시고 이 짧은 시간에 집중을 확 하시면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 모두 후회 없는 입시가 되기를 바랍니다. 통대 입시 화이팅!